밍크 입었습니다. 참 정말 고급지고 멋지네요. 이 밍크에 대해서 제가 얼마 전에 그 영상 찍어서 이렇게 올려드린 거 있죠. 가장 가장 근사한 이 모피는 그 유럽산 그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이렇게 그 모질, 윤기, 털의 그 질감 또는 촉감 이런 모든 것들의 완벽한 검수를 받은 후에 받은 최고의 제품들, 그 퍼플 라벨의 등급을 받은 이 옷들입니다. 그래서 이 옷은 제가 정말 그 우리나라의 퍼에 관해서 박사학위를 받은 분이 두 분 있다 그랬죠. 그 중에 한 분을 또 제가 안다고, 이 퍼, 그러니까 밍크를 제가 많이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. 단가가 높아서 그렇죠. 그래서 제가 딱 두 벌을 가져왔는데요. 그 업체에서 가져왔습니다. 참 정말 예쁘고 멋있네요. 진짜 품질이 좋은 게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런 스타일이에요. 이런 스타일 참 정말 이렇게 요즘에는 길지 않아도 짧게 젊게 멋있게 이렇게 입는 밍크들 많죠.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8부 정도의 소매 길이가 되고, 그리고 품도 아주 좋아요. 보니까 프리 사이즈인데 77까지 충분히 다 이쁘게 정말 근사하게 이렇게 럭셔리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옷입니다. 이런 스타일이에요. 이렇게 이런 기장, 이런 품, 이렇게 이 위에는 자석이 하나 달려 있어요. 그리고 밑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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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있고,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참 정말 근사하게 이렇게 다 돼 있어요. 정말 깔끔하게 고급지게 이 블랙그라마 라벨, 또 이런 안감, 이렇게 이런 밍크입니다. 제가 올겨울에 나도 밍크를 꼭 한번 입어봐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 그러면은 그 영상도 한번 더 보시고 진짜 좋은 밍크, 고급진 밍크, 최고의 품질을 한번 여러분들 구입해 보세요. 정말 너무너무 근사하고 멋진 이 밍크입니다. 제가 또 다른 밍크 입어볼게요. 사파이어 밍크입니다. 은회색, 정말 품질이 좋은 최고의 그 퍼플 라벨 등급을 받은 이 은회색의 사파이어 밍크입니다. 진짜 정말 고급지죠? 이 스타일은 후드 스타일입니다. 후드 스타일로 이렇게 이런 스타일이고, 그리고 소매 길이도 아주 따뜻하게 긴 옷이고 또 기장감도 아주 좋아요. 품도 참 좋아요. 품도. 그리고 여기 퍼플 라벨 이렇게 달려있죠. 그리고 이렇게 진짜 고급지게 이런 잘 만들어진 최고의 등급. 제가 정말 그 아주 아주 대단히 우수하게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 업체에서 두 개만 가져왔습니다. 딱 두 개만 가져와서 이렇게 또 보여드립니다. 너무너무 부드럽고 일단 이 퍼플 라벨 받은 제품들은 또 보니까 다른 게 무엇이냐, 거기에 그 퍼플 라벨 달린 라벨들도 많아요. 근데 제가 보니까 가격이 싼 것들도 있었어요. 그 차이는 제가 봤을 때 많이 만들어서 제때제때 다 팔지 못하고 많이 이월된, 오래된 이런 제품들이 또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옷들은 또 가격들이 좀 저렴하겠죠. 그래서 차이를 보면은 아마 그런 데서 아실 수 있을 거고, 그래서 이 옷은 지금 작년에 이렇게 수입돼서 올해 만들어진 이 아주 최신상의 제품이고 정말 깨끗한 그런 훌륭한 옷입니다. 그래서 오래되지 않은 묵은 옷이 아닙니다. 신제품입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근사하고 이렇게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이 은회색의 푸른빛이 나는 고급 컬러, 또 희소성이 있는 이 사파이어 등급을 받은, 그러니까 사파이어 밍크입니다. 이 컬러 자체를 밍크에서는 사파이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근사한 훌륭한 밍크. 저도 사실 이런 밍크 아직까지 못 입어봤어요. <laughs> 못 입어봤는데 이렇게 입어보네요. 그래서 그런 이 밍크들을 여러분들이 또 물론 고급 매장에 가셔서 비교도 정말 많이 해보세요. 많이 해보시고 그러면은 그 최고의 등급들 또 최고의 신상들 이런 가격들은 얼마나 많이 비싸고 또 좋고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런데 또 좋고 비싸고 한 옷을 조금 더 저렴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경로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또 문의도 좀 해주세요. 제가 전문가, 진짜 전문가, 그 큰 업체의 사장님 이런 분들께 저 다 이렇게 또 알고 질문해서 답도 드릴 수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비교도 많이 해보시고 좋은 것도 한번 이렇게 찾아보세요. 찾아보시고 저한테도 질문 주시면 저도 밍크 잘 압니다. 잘 알기 때문에 최대한 잘 알려드리고, 그리고 제가 가장 고급진 그 퍼에 대해서 모든 퍼, 밍크 이런 그 퍼에 대한 가장 비싼 그 러시아산 세이블이라고 있죠. 러시아산 세이블에 대해서도 잘 압니다. 그 비슷하게 생긴 마틴 세이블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 마틴 세이블을 또 잘못하시면 러시아산 이 세이블로 또 착각하실 수도 있어요. 설명을 너무 잘하면 잘 모르는 분은 그것이 러시아산 세이블인 줄로 또 이렇게 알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러시아산 세이블이 어떤 게 정말 자연에서 자라난 이 Russian sable, 사냥을 해서 직접 잡은 이 희소성이 있는 이 Russian sable, 그 사육한 것이 아닙니다. 그래서 그런 차이도 잘 아시고 또 이렇게 비교해 보시고 찾아보시고 그런 고급진 거 또 좋은 경로를 만나서 잘 입으시면 얼마나 훌륭한 거 입고 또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이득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도움도 제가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급 최고의 제품 이런 거 필요하시면 많이 많이 알아보시고 그리고 저한테도 문의해 주세요. 그러면은 저한테도 도움 받으실 수 있어요. 네, 이렇게 제가 또 밍크에 대해서 입어보고 또 설명도 드리고 또 이렇게 했습니다. 네, 참 멋있네요. 네, 이번에는 무스탕 코트입니다. 얼마 전에 보여드렸는데 제가 입어봤어요. 제가 입으면 이런 모습입니다. 참 따뜻해요. 너무너무 따뜻하고 포근해요. 그래서 이 폭스 굉장히 숱도 빼곡하니 아주 많아요. 이 탈부착은 아닙니다. 여기 이 자체에 이렇게 다 붙어져 있고, 그리고 이 허리선이 아주 예쁘게 이런 디테일이 있어요. 예쁘게 이렇게, 그리고 안에서 살짝 조절할 수 있는 끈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팔이 좀 길다 싶으면 살짝 접어도 아주 이뻐요. 살짝 접어도 이렇게 정말 예쁘게, 네, 멋있는 이런 옷입니다. 그리고 여기 지퍼가 이렇게 있어요. 지퍼에 디테일도 있고, 그리고 열어보면 이렇게 안에 전체 다 이렇게 털로 돼 있고, 그리고 이 허리선에 요거 이렇게 좀 잡아당길 수 있는, 예, 요런 끈이 있고요. 그래서 요렇게 진짜 근사하게, 네, 5566 분들이 입으시면 너무 예쁩니다. 딱 66까지예요. 더 크신 분은 못 입으세요.
그래서 이렇게 또 아주 정말 멋있는 또 무스탕 코트 이렇게 또 보여드렸습니다.
가죽 코트예요.
가죽 코트 참 정말 멋있는 가죽 코트. 이 폭스 또는 이 안에 보면은 또 다운으로 이렇게 내피가 들어 있습니다. 안에 이렇게 내피가 소매까지 다 들어있는 아주 근사한 이 가죽 코트예요. 이 양가죽인데 가죽의 퀄리티 정말 좋아요. 참 깨끗하고 그리고 부드럽고, 예, 요런 옷입니다. 가죽의 품질도 아마 화면으로도 보이실 거예요. 아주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고 진짜 근사한 이 가죽 코트예요. 그리고 일단 너무 따뜻해요. 사실 가죽 옷 한 겹만 있으면 그냥 멋내기로 봄, 가을, 약간 초겨울 정도밖에 못 입잖아요. 그런데 이 가죽 코트는 제일 추운 한겨울에 정말 마음 놓고 따뜻하게 멋내고 이쁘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. 이 폭스도 좀 숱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아주 럭셔리하고 진짜 요렇게 입으시면 어딜 가시든 뭘 하시든 너무너무 근사하고 따뜻하고 그리고 참 자신감 넘치는 이런 멋쟁이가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또 가죽 코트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. 이 가죽 코트 사이즈는 66입니다. 더 큰 분은 혹시 주문이 가능하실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현재로는 요 66 사이즈입니다. 예, 이렇게 또 진짜 멋있는 가죽 코트 보여드렸습니다.